자연산 민물고기 빠가사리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자연산 민물고기 빠가사리 판매합니다. 자연산 민물고기 손질 빠가사리 500g 내장 제거 상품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연산 민물고기 빠가사리 500g 29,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자연산 민물고기 빠가사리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